오늘은 자식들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들으시면 좋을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는 한결같이 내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며 희생과 헌신으로 자식을 키웁니다. 하지만 그만큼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자식 일인 것 같습니다. 어디 세상에 쉬운 일이 있겠냐마는 자식 키우는 일은 그 어느 다른 일보다도 힘들게 느껴집니다. 아이를 임신했을 때는 아무 바라는 것 없이 그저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하지만 아이가 커가면 커갈수록 다른 아이보다 뒤처지진 않는지, 공부를 잘하는 건지, 좋은 대학엔 갈 수 있을지, 취업해서 밥벌이하며 살 순 있을지, 좋은 상대를 만나 결혼할 수 있을지, 그 대상이 바뀔 뿐 고민과 걱정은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런 걱정이 부모의 삶마저 흔들고 부모를 행복과는 거리가 먼 곳으로 데려간다는 것입니다. 왜 이리도 자식 키우는 것이 힘이 드는 것일까요? 어떻게 하면 부모들이 자식 걱정을 좀 내려놓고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을까요? 오늘은 법륜 스님의 말씀에서 지혜를 배워보고자 합니다. 자식 문제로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혜안을 얻으시게 될 겁니다. 또한 듣고 나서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오늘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내 자식을 훌륭하게 잘 키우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뒤돌아보세요. 여러분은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고 계신가요? 부모의 기대에 이끌려 살아가다가 결혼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엔 가족을 위해 자녀를 잘 키우기 위해 살고 있지요. 그러다 내 나이 중년이 되고 보니 자녀들은 사춘기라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남편은 직장일로 바쁘고 각자 대화가 안 됩니다. 내 삶을 뒤돌아보니 이루어 놓은 것은 하나 없고 인생이 이게 뭔가 싶어 가슴 한구석이 왠지 텅 빈 것 같습니다. 특히 예뻐서 기저귀 갈아주고 맛있는 거 해먹이며 아플 때는 밤잠 설쳐가며 간호해주고 애지중지 키운 자식이 저 혼자 자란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하면 배신감마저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손발이 닳도록 고생하며 키웠는데 자식 하나 잘 되기만 바라보며 살아왔는데 긴 세월 자식을 위해서 희생한 사랑이 배신당한 듯해서 가슴 한구석이 텅 빈 것만 같습니다. 이러면 회한과 함께 자녀에 대한 원망이 생길 수 있고 우울감마저 찾아옵니다. 우리가 낳고 우리가 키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괴로운 것이 당연한 삶의 이치인 걸까요? 자녀 문제로 정말 괴롭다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자식 때문에 괴로운 것이 당연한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더 행복하려고 자식을 낳아서 키웠는데 이런 마음이 들면 끝없이 괴롭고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가 변하면 자식도 분명히 변하기 시작합니다. 자식은 자기 나름대로 자기 식대로 인생을 살아갈 뿐입니다. 어떤 자식도 부모를 괴롭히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부모는 자식의 인생을 마치 자신의 인생인 것처럼 의미를 부여합니다. 자신이 이루지 못한 것을 자식을 통해 이루려는 부모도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자식을 키우면서 자식이 내 마음처럼 안 되는 걸 보고는 괴롭고 힘들다고 하소연합니다. 자식이 성인이 되면 부모의 품을 떠나 독립하는 것이 당연한 순리입니다. 그런데 다 큰 자식을 여전히 품 안의 자식으로 생각하면 부모는 평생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들이 다 커서 부모의 품을 떠났을 때에도 잘 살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몸만 독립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도 완전히 독립을 해야 부모도 행복하고 자녀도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식 때문에 걱정이 많고 힘들다는 부모들은 본인의 삶도 그렇지만 자녀들의 삶도 독립되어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자식들이 어릴 때는 뒷바라지 한다고 하고 싶은 것도 못했는데 자식이 다 컸는데도 여전히 자식 걱정에 아무것도 못합니다. 전업주부라도 자기만의 할 일이 있어야 합니다. 내 취미 생활도 갖고 배울 게 있으면 배우고 해야 자식에게 덜 간섭하고 화를 덜 내게 됩니다. 내가 할 일이 없으면 자식에게만 온통 신경을 쓰게 됩니다. 자식이 공부 안 하고 놀고 있으면 신경이 쓰이고 자식의 행동 하나하나를 간섭하게 됩니다. 집에만 있으면 멀쩡한 아이를 자꾸 문제 삼게 됩니다. 밖에 나가서 무엇을 배우든지 공부를 하게 되면 자아 실현도 하게 되고 만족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잘 산다는 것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배움이 있는 것입니다. 강물이 끊임없이 흐르는 것처럼 배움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늘 자기 스스로 마음을 다스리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자식을 위한 삶도 중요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스스로 마음을 닦는 공부도 하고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연습을 해보세요. 내가 나를 스스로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사랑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자녀나 남을 올바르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스스로를 사랑하는 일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러니 어떠한 경우라도 내가 괴롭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식이 부모 말을 안 듣고 속을 썩일지라도 내가 자유로워지고 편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불교에서는 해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죽은 후에 극락에 가고 천당에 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을 때 해탈과 열반에 이르러서 편안하게 살아야 합니다. 즉, 참 행복과 자유를 얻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공부와 수행을 열심히 하다 보면 나의 문제점을 발견하게 되고 스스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잘 안 되는 것이 인간입니다. 한 천일 정도 기도해야 변화가 시작됩니다. 자식을 위해 노력해 보겠다며 기도문을 외우고 열흘 정도 하다 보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회의감이 들면서 하기 싫어집니다. 그것을 참고 백 일 정도 기도를 하면 나의 문제점도 똑바로 바라볼 수 있고 습관을 바꾸게 됩니다. 이렇게 부모가 노력하면 자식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식에게 이래라 저래라 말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자식들은 부모라는 거울을 보고 따라할 테니까요. 옛날에 아주 가난한 여인이 아들을 낳지 못하는 부잣집으로 시집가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들을 낳고 부유한 집에서 대접받고 생활하니 부족할 것 없는 행복한 날들을 보냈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들이 일곱 살이 되던 해 죽었습니다. 아들의 죽음과 동시에 여인의 행복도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렸지요. 여인은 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미치다시피 했습니다. 아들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은 세상 누구보다 간절했어요. 날마다 죽은 아들의 시신을 안고 다니면서 살려달라고 울며불며 소리쳤습니다. 어느 날 여인이 하도 슬피 우니까 누군가 다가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원정사라는 절이 있는데 거기 부처님께 찾아가 보십시오. 그래서 여인은 죽은 아들을 안고 절에 찾아가 부처님 앞에 엎드리며 울며 소리쳤어요. 부처님, 제발 죽은 저희 아들을 살려주세요. 그러자 부처님께서 여인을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이여, 그 자식을 놓고 일어나 마을로 가라. 그 마을에서 사람이 죽지 않은 집에 가서 겨자씨 한 움큼을 얻어올 수 있겠는가? 여인은 그 말을 듣자 겨자씨 한 움큼을 얻어오면 아들을 살릴 수 있겠구나 생각해 바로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어떤 집에 들어가 겨자씨 한 움큼이 있나요? 하고 묻자 네, 있습니다. 그럼 혹시 이 집의 사람이 한 번도 죽지 않았습니까? 아이고, 얼마 전에 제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집에 방문했어요. 그 다음 집에서는 할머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집은 오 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다른 집을 방문했지만 사람이 아무도 죽지 않은 집은 없었습니다. 힘이 빠진 여인은 마지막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 댁은 혹시 사람이 죽지 않았나요? 라고 묻자 여보시오, 사람이 죽지 않는 집이 어디 있겠소? 여인은 그제서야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어떤 집이든 어떤 사람이든 누구든 죽는구나. 단지 죽는 시간만 다를 뿐 사람은 태어나면 다 죽는구나. 내 아들이 죽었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세상에 나가보니 죽음이란 그냥 보편적인 현상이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죽음도 삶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제서야 여인은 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집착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집착을 내려놓으니 묵은 것이 쑥 내려간 듯 주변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슬픔은 가시고 밝은 얼굴로 돌아온 여인에게 부처님이 물으셨습니다. 여인이여, 겨자씨를 가져왔느냐? 부처님, 저는 이제 겨자씨가 필요 없어요. 그 여인은 죽은 아들을 살리지 않고도 다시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인생의 이치를 알게 되면 불행의 조건들이 더 이상 불행하지 않은 것이 되고 편안해지게 됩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내 주변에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다만 내가 행복 가운데 있어도 그것에 감사할 줄 모르고 만족할 줄 모른다면 눈뜬 장님과 같을 뿐입니다. 마음의 눈을 뜨면 세상의 밝음과 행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깨어나서 바라보세요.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교훈은 부모 스스로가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것뿐입니다. 그저 잘 자랄 수 있도록 환경과 방향만 잡아주고 사랑을 듬뿍 주어야 합니다. 자녀들이 커서 무엇이 될까라는 염려와 걱정보다는 무엇을 하든 나는 너를 끝까지 응원한다는 부모의 말이 더욱 값진 말이 됩니다. 부모의 믿음과 사랑이야말로 자녀들을 강하고 훌륭하게 키워낼 수 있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오늘 들려드린 법륜 스님의 지혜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자식 고민의 한 줄기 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당신의 인생이 지혜와 함께 풍요롭길 바랍니다.